이거 살도 빠진다니까? 아니, 이거 얼굴 보여? 아, 이거 진짜 이거 다리에 힘도 잡아주고 여기 얘 잡아줘. 내가 여기 오른쪽 다리가 인대가 늘어났는데 잡아줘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나 뭐 먹은 것도 없는데 배가 아파. 어, 엉덩이 힙업되는 기분인데? 아, 야, 이거, 여러분 이거 사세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진심이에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아, 이거 진짜 꼭 사세요. 강추, 강추. 아, 배 아파. 아, 이거 배가 왜 아프지? 나 먹은 거 없는데. 아, 끝.